하! 바퀴도 안 나오네. 두 명이나 나갔네. 얘 나갔고. 무공 의무관 나갔고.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전투에서 우리 전사들의 손실이 컸다.
오, 용기병연대. 에너자이저 본부. 황금! 그렇지. 광부까지. 좋아요. 할만한 게 뭐가 있냐. 군락지 방어. 살상은 좀 그렇고. 공피에 넣고 살상으로 사이오닉 발동 같은 거 의미가 없잖아. 소환지는 될 거 아니야.
오늘 정말 잘 싸워주었다.
오. 오. 좋아. 용기병 2개. 이거는 황금을 보라는 계시죠? 황금을 봐야겠지. 제발 자연롤에서 황금 떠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소환진 아르타니스 해도 되거든? 나오기만 하면. 과연? 여기는 승천 하려고 그러네요. 반반.
오늘 정말 잘 싸워줬.
왔다. 개맛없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씨, 뭔데 이거. 영차 늘고 가자.
준비되셨죠?
차라리 돈이 낫지. 여기서 찾아야 되나? 산진한테 주고 싶거든? 아무래도 드래곤 있으니까 드래곤 때문이라도 이거는 산진한테 줘야 돼.
교전 개시.
가라 사도 침투! 아, <laughs> 내 탱크가 너무 세다. 기사마! 탱크는 신이야. 탱신. 오.
전투가 기다린다.
안 뜨나. 오. 육발 해야 되나? 소환진 빼고 다 나왔어요. 소환진 필요한데. 나간애 아니었어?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야 AI 왜 이렇게 잘 찾아. 미친 잭슨.
전투에서 우리 전사들의 손실이 컸다.
하하. 화나네. 아, 뭔가다. 하. 미친 투력 중시. 아, 이거 어떡하냐? What? 아우, 뭐한다래. 마지막 기회다. 제발 소환지. 아, 안 떠?
와우.
레이너. 아, 살상으로 찾아보자. 오케이. 이러면은 좀 별로네.
추가 병력을 소환해야 한다.
무한다르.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찾자, 찾자. 요거 에너지 본부 저거다. 평생 기물이다. 좋아. 잘 찾았어. 살상으로 잘 찾았어.
소환 완료. 짠!
16,000. Receiving. 쌉싸라닥. 리조랄. 상대는 추적자밖에 없는 범부야. 이겨내야 한다. 아, 근데 무한다라 이게. 하.
쉽지 않네.
전투에서 우리 전사들의 손실이
아, 파상공세 써야 되나? 파상공세 주는 대로 가야지 뭐. 오, 캐리어. Carrier is arrived. 피닉스까지?
오린 시살. 내 능력을 원하는 정의는 실현되리라.
가자. 에너지는 충분해. 업만 하면 된다 이제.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여기도 토스, 여기도 토스. 아, 오른 태연까지 발랐네. 이거 보호막 발린 거네. 나도 다시 엎쳐가지고 6렙 가서 정화기지 찾는다는 마인드. 그런 마인드. 가자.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자, 엎쳤습니다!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 14, 12, 11, 12, 11, 13,000, 6,000, 피닉스. 이 진짜 안 좋은데 지금. 암흑정보관 버릴 수 있으니까 상관없다 치자. 자, 집정관 정예가 계속 될 거고요. 그나마 다행이네. 난 성장한다. 성장형 푸딩이다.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뭐지? 제구추. 내가 지금 4만이죠. 진짜 성장 빠르네. 이게 아르타니스랑 전투 순양하니까 성장 속도가 차원이 다르다.
요렇게 섞는 거 진짜 좋은 조합이야. 아이씨. 아우. 이거 어떡하지 근데? 과학선 영능 안 쓰고 이 정도면 영능 쓰면 다 죽이겠다는 건데. 근위대 깡파워 봐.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자, 내면 태은 있으니까 내면에 마지막 중포까지만 채워주면 되겠다. 6렙 가고 저걸로 찾아보죠. 그리고 어차피 정예화 필요 없다. 나는 집정관밖에 없어. 집정관 9개. 집정관 이제 몇 개야. 어쨌든 정예화 하자고 저 사이오닉 터뜨릴 필요 없다. 450. 야, 이거 다 지뢰야? 어휴. 개끔찍. 나가네. 나갔네. 방금 나갔네. 선방은 했어. 근데 이거 못 찾겠네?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응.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팔고 못 찾겠네 이거. 아, 애매. 여기서 영능 쓰려나? 쓰겠죠? 나였으면 썼어. 영능. 나였으면 썼음. 잡을 수 있나? 이길 수 있을까? 일단 지상군 잔뜩으로 보이는데 이게 다 따로따로라서 그러네요. 뭐야, 이걸 안 써? 마, 자신 있나? 응? 자신 넘치나? 이거 한 방에 보낼 수도 있겠는데? 나 엄마 냈을 뿐인데. 우룬.
65.
오늘 정말 잘 싸워주었다.
시즌 팔고 이거 내려갑시다.
소환 완료. 짠!
이 죽여야지. 괜히 억울했네. 어차피 발견도 못할 거. 애들이 너무 빨리 죽었어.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와, 씨. 업 안 했으면 졌을지도. 확실하게 졌을지도. 업을 안 했으면. 알다. 오, 집정관 정예 토스끼리 싸울 때 굉장히 좋네요. 여기 이제 테란한테는 그냥 멀리서 건들면 터지는 풍선이라 괜찮은데?
우리는 우리 용기는 영원하다.
그래도 폭풍함이 딜 다 했다.
우린 임무 속에서
두 개 합쳐서 17,000이니까.
살루킨.
아, 잘 가고. 아이고, 이거를 <laughs> 1타 2피. <laughs> 영능을 안 썼죠.
오늘 정말 잘 싸워주었다.
오케이. 와, 역시 믿음의 아르타니스 전순. 앞힘 딱 하나짜린데 사이오닉만으로 8,000 키우는 게 이게 쉽지가 않거든. 오케이, 이제.